안녕하세요. 트롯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SBS M 더 트롯쇼 칠십구 회 방송은 다음 달 사월 삼일 월요일 여덟 시에 방송됩니다. 그러나 더 트롯쇼 뉴스까지 시청하시려면 오후 일곱 시부터 SBS M 채널에서 시청하시면 혹시라도 박서진 가수가 더 트롯쇼 뉴스에 인터뷰한 기사가 올라올지도 모르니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일곱 시부터 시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더 트롯쇼 라인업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서가 조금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봄보다 따스한 목소리의 위로, 박서진, 트버지의 사랑이란 이런 건가요? 설운도, 트롯계 카리스마 여제, 한혜진, 편안한 그늘 만들어주는 서비나무 조명섭, 마음 설레는 봄이 왔어요 홍자, 폭죽기관차 프린스 수찬의 컴백, 김수찬, 마음을 촉촉하게 적시는 보이스, 강혜연, 그리움 뚝뚝 묻어있는 멜로디, 성미, 감성동굴 보이스, 장송호, 섹시한 카사노바의 순정 윤준협, 전통 트로트가 내 인생이 전부, 남승민, 흥으로 대동단결 노래 자판기 송도현, 독보적인 허스키 파워 보이스 하이랑, 완전 더트롯쇼 스타일이야, 안성준, 나비처럼 사뿐사뿐 트롯 비타민 윤서령, 자꾸 듣고 싶은 매력성대 추혁진, 개성 만점 퍼포먼스 끝판왕 미스터 찬찬, 애절한 사랑을 노래하는 도야성, 더트롯쇼도 보고 님도 보고 삼총사, 이상 더트롯쇼 라인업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